잠깐! 우리가 지금 찾아가는 곳은 경기도 분당에 위치한 라멘 맛집. 돈코츠 라멘과 매운 돈코츠 라멘, 차슈 덮밥이 유명하다. 많은 블로거들에게도 칭찬이 자자한 그 집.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뭔가 간판에서 진짜 실제 일본 가게 느낌이 나는데요?
야, 근데 12시인데 줄 안 서 많네.
다음에 또 오시면 감사합니다.
운 좋네.
안녕히 가세요. 몇 분이세요?
일단은 이렇게 먹자고.
네.
오리지널을 먹자.
오리지널로요? 네.
이거 매운 건데 가끔 오는 건데 오리지널 먹어야 될 것 같아.
오리지널. 아, 그래요?
오리지널에 차슈 하나.
네.
이거 두 개에 차슈 하나.
네, 네.
하나씩 먹고.
네, 네. 보자.
간장계란 하나 추가할까?
그러죠.
제 주문이요.
오리지널.
오리지널 두 개 하고요.
네.
차슈 덮밥 하나인데 그 간장게장 하나씩 추가할게요.
오리지널 2개, 계란 추가 2개, 덮밥은 기본 맞으시죠?
예.
네, 알겠습니다.
이거 마늘 빠는 것도 있고 이런 거 보여줘야 돼.
네.
마늘 빠는 거 이따가 마늘 빨 때 일단 먹는 방법이 그거야. 일단 기본을 먼저 먹다가
네.
깨를 한번 갈아서 넣어.
아.
그리고 또 먹어. 그리고 또 이제 이거를 또 씹어서 넣어. 그리고 또 먹어.
어.
계속 다양하게 먹는 거야. 후추도 있고.
가게 내부가 진짜 와. 좁은.
가게 내부
네.
맥주도 줘. 공깃밥은 무료고.
어.
공깃밥은 무료.
나 진행하겠습니다.
이제 메뉴가 좀 약간 메뉴판이 바뀌었어, 예전에.
있으시면 말씀 주세요.
우리 그냥 먹고 반주만 마늘,
공깃밥 드릴게요. 다른 분들 필요 없으세요?
깨를 가서 드셔보세요.
네, 이거 2개, 3개로 드려요, 2개로 드려요?
한 젓가락 남았을 때 초생강.
네, 공이
초생강 이따 갖고 초생강을 같이 드셔보세요. 새콤달콤 맛있습니다. 다음에 오실 때는 위에서 가장 맛있는 걸 하면 된다.
9,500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영수증 필요하세요? 아니요. 식사는 맛있게 하셨어요?
네, 맛있게.
이게 이 김치 약간 텍스처가 일본 김치 느낌이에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아, 그래?
네, 느낌이.
몇 분이세요? 두 분이세요?
코이라멘.
이거. 이거 잘하는 집과 못하는 집의 차이가 이거지.
네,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다른 분 다 드릴게요. 몇 분이세요? 네, 밖에서 잠깐 대기해주세요. 저희 정리하고 안내 도와드릴게요. 실례합니다. 덮밥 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몇 분이세요?
네.
아, 저 일행 오시면 두 분 도와드릴게요. 매운라면 어디로 드릴까요? 잠시만요. 김치랑 단무지 드릴게요. 오리지널 2개 면.
돈코츠 라면인데 약간 땅콩 맛도 느껴지는 것 같아요, 국물에서.
지금 저희가 이때 새로 끓이고 있어서 7분.
네, 말씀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차추들.
꽤 간장이 고소하네.
필요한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 죄송합니다. 지나갑니다.
나 이 계란이 좋아.
아, 반숙 계란이요?
안에 뭐 어떻게 살짝 이렇게 하지?
계란 2개 포장있어요.
아, 진짜 맛있네.
여긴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예전에 친구랑 같이 내가 라면을 너무 좋아하니까
네.
오늘도
같이 친구랑 광주에 오게 됐어. 그러니까 분당이니까 가깝잖아.
네.
그 친구가 라면집을 검색하다가
네.
야, 이런 게 있다? 너 이거 돈코츠 먹어봤어? 아니, 나 그런 거 안 먹어봤는데 일본 라면 한 번도 안 먹어봤다.
응.
가볼래? 그래서 온 거야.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게. 아, 역시 역시 맛있습니다. 일단은 저도 우연치 않게 왔던 곳이었었긴 한데 처음에 가끔 이런 향이나 이게 돈코츠 라면 같은 게 생각날 때 항상 이 집을 찾아오고 이 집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쯤 와서 드셔봐도 뭐 후회는 없으실 집입니다. 대신
원래 맨날 줄을 서는데 오늘은 네.
추우니까 영하 10도인데 누가 줄 서를
<laughs>